오늘의 사연은 청순가련 아내의 이중성격으로 인해 달라진 남편분의 얘기입니다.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지금 사연 시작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결혼한 지 3년째인 나이는 47세 남편입니다. 아내와는 3년 전 지인들과의 술자리에서 처음 만났고요. 그날 저는 동갑인 아내의 외모를 처음 본 순간 청순함과 의아함을 느꼈습니다. 제 이상형에 좀 많이 가깝기도 했고요. 너무 마음에 들었지만 제가 성격이 조금 내성적이라 직접적인 표현을 못한 상태로 그날의 만남은 아쉽게 끝났습니다. 그런 후 또 한 번의 만남으로 인연이 되어 결혼을 하게 되었죠. 아내는 딸만 셋 있는 집의 셋째 딸이었고 저는 두 형제 중 장남이고요. 그런 아내는 막내라서인지 애교가 참 많더라고요. 장남인 저는 그런 아내에게 끌렸나 봅니다. 저희 둘 다 조금 늦은 결혼이라 아이는 좀 힘들더라고요. 그래서 둘이 즐겁게 아이 걱정 안 하고 살았습니다. 같이 취미도 공유하고 되도록 모임도 같이 할 수 있도록 했고요. 그렇게 결혼한 지 2년쯤 되었을까요? 아내의 본 모습이 보이기 시작하더군요. 친구를 만나러 가면 새벽 4시가 다 되도록 귀가도 안 하고 걱정돼서 한 전화라도 하면 술이 떡이 된 목소리로 지금 가는 중이라고 하고 1시간 정도를 더 있다 집에 들어오는 일이 많았습니다. 불안하긴 했지만 늦은 결혼이라 되도록 이해하고 배려하면서 살았습니다. 아내의 주변 친구도 직업이나 외모, 성격 그다지 나쁜 것 같지도 않고 좋은 인상을 주었기에 별 걱정은 안 했습니다. 결혼 2주년 기념일을 보내던 어느 날 강남의 한 음식점에서 아내의 어릴 적 친구들을 우연히 만나게 되었습니다. 반가움에 함께 술자리를 하고 어린 시절을 추억하며 즐거운 시간을 보내고 있었는데 갑자기 아내가 한 친구에게 눈치를 주더니 옛날 얘기 그만하라며 욕을 하더군요. 저는 아내가 욕하는 모습에 너무 깜짝 놀랐습니다. 그냥 친구들끼리 자연스럽게 대화하듯 하는 그런 욕이긴 했는데 너무 무식해 보이고 이상하더라고요. 땡년, 씨땡놈, 씨땡랄 등등 욕이 너무 자연스럽고 입에 착착 붙어서 너무 어울릴 정도였습니다. 알고 보니 제 아내 막 놀던 여자더군요.
둘 다 나이도 먹을 만큼 먹었고 그동안 뭘 하고 살았는지 크게 중요하게 생각은 안 하고 결혼했지만 그래도 조금은 깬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어떻게 그 외모에서, 그 행동에서, 그 입에서 그런 쌍스러운 욕이 나오는지 어이없고 황당하기만 했습니다. 다음 날이 되자 아내는 전날의 기억을 잊은 건지 잊은 척 하는 건지 알 수 없을 만큼 교양 있게 말을 하고 우아하고 순수한 여자인 것처럼 행동을 하더군요. 가식의 끝판왕이 따로 없었습니다. 그 후 저는 아내가 다르게 느껴졌고 고민 끝에 아내가 술을 마시거나 안 마시거나 아내의 말과 행동을 모두 똑같이 해주게 되었습니다. 아내가 술 마시고 땡년아 하면 저는 땡놈아 하고, 씨땡날 하면 디땡날 하고, 아내가 노래 부르면 제가 더 크게 부르고, 아내가 춤을 추면 저는 몸치지만 개다리 춤 추고, 맨정신일 때 가식적인 교양 떨면 저는 더 오버해서 교양 있게 말하고, 이해가 안 될 수도 있겠지만 아내에 대한 환성이 완전 깨진 상황이었고 결혼 생활은 깨고 싶지 않았기 때문에 아내의 안 좋은 버릇을 고치고 싶었습니다. 3살 버릇 80까지 간다고 쉽게 고쳐지진 않았지만요. 더군다나 한 번이 어렵지 두 번은 쉬웠던 걸까요? 아내는 여전히 술만 마시면 쌍욕을 하고 노래를 부르고 춤을 춥니다. 아직은 완벽히 고쳐지진 않았지만 아주 조금 나아진 것 같습니다. 제가 아내의 행동을 더 과장해서 따라하니까 오히려 지가 더 창피하다고 하네요. 그동안 그런 행동을 어떻게 참은 건지 정말 가식이 대단한 여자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도 어쩌겠어요. 제가 고른 여자이니 잘 살도록 노력은 해봐야겠죠. 아내가 이중인격 생활에서 벗어날 수 있도록 앞으로도 역지사지의 마음가짐으로 계속 더욱 과하게 행동해 주려고 합니다. 제 얘기 들어주셔서 감사하고요. 응원해 주십시오.